자, 당사가 생산하는 기능성 접착 소재는 이렇게 오엘이디 관련된 제품에 뭐 어떻게 된다라고 했었는데, 예전에 예선테크가 아마도 그, 어, 문재인 정권 때 그, 그 소부장제 이런 거에 섞여가지고 주가가 좀 많이 올랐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때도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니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주가가 왜 올라갔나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런 것 같아요. 대형 이차전지용 티비에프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런데 뒤에서 얼마나 그 의미가 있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의미가 있었다라고 하면 이백이십억의 시총이 말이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급등 상황인데 말이죠. 주요 제품 등의 매출 현황 이렇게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사실상 그 매출액 자체가 전년도보다도 훨씬 더 지금 또 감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대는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생산 능력 보시면은 가동률 자체가 나오지 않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매출이 늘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한계 기업으로 갈 수밖에 없는 다이렉트를 꼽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 자, 주요 제품의 매출 실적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볼 필요도 없겠죠. 아까 가동률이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요거 곱하기 이를 하면은 전년도보다 훨씬 더 낮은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대의 그 정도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가 있고요. 사업 부분면 매출액 똑같습니다. 요 곱하기 이에도 전년도보다는 나쁘다. 계속 갈수록 감소하고 있는 추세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지역별 매출 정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상 뭐 한국이나 이런 것들 의미는 없고, 중국에서 그나마 버티고 있지만 아마도 경쟁자가 많기 때문에 매출액이 나오지 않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회사를 유지하기 위해서 염가 판매를 하는 것이라고 판단이 될 정도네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현금성 자산이 그래도 그나마 올라왔는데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로 보면은 끝부분에서 요렇게 주당 이익 부분이 어쨌든 전년도보다 훨씬 더 손실이 크다라는 게 누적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잠깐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현금성 자산이 늘어났다. 예선테크가 이백십삼억 규모의 자산 매각을 결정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한계 기업으로 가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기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은 평가를 받을 만하나 아마도 사업 자체가 도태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분명히 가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